뜬부리 신령보다 조상 신령들이 약수도 삼배도 그렇게 찾, 찾지 않으시니 저는 그냥 초하루 보름에도 공양만 해드렸는데 그래도 뭐 무탈하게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때 그때 주장 신령도 오셨다가 자손이 몰라주면 또 도받으러 기도, 기도하러 다니시고 조상 신령님이 없는 기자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했는데 주장된 신명이다. 주장된 신문. 지금 이분이 이제 표현하기를 뜬부리 신령, 그 다음에 조상 신명, 주장된 신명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더군다나 여기에서 주장된 신명은 주장된 신명은 내가 안 알아주면 내가 안 알아주면은 또 도받으러 기도하러 다니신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무당을 만나봤는데도 이게 정말로 극복하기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주장된 신명, 주장된 신명이라는 용어, 주장된 신명과 뜬부리 신명, 조상신명이라는데, 주장된 신명이 따로 있고 뜬부리 신이 따로 있고 조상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나한테 와 있는 모든 신은 사실은 다 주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다만 그 역할이 그 역할이 더, 더 뚜렷이 많냐, 더 역할이 조금 더 적으냐, 그 역할이 적냐 많냐도 저는 애매한 개념이라고 보는데, 다만 나에게 좀 더 드러나 보이느냐. 다시 자동차로 들어와서 자동차 한 대가 굴러가려면 자동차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부속품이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내 눈에는, 여러분 눈에는 엔진, 핸들, 바퀴, 자동차 외관이 보이죠. 현대차냐 대우차냐 기아차냐 그것만 보이지, 저 안에 저 안에 시커먼 베어링, 나사못은 안 보이지만 그 안 보이는 나사못 베어링이 아무 역할도 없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엔진 안에 있는 점화플러그 피스톤이 훨씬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 점화플러그 피스톤이 엔진이라는 껍질에 가려서 안 보일 뿐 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점화플러그가 없고 스타트 모터, 세로모터라는 게 작동을 안 하면은 자동차가 시동조차 안 걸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주장이라는 개념은 그냥 우리가 자동차를 치면 엔진, 핸들, 브레이크가 주장이고, 식당으로 치면은 카운터가 주장이냐, 홀서빙이 주장이냐, 주방장이 주장이냐 하면은 그래도 식당에서 맛을 내기 위해서 주방장이 주장이란 말이에요. 현대자동차로 보면은 현대자동차 회장이 주인 같지만 저 생산 공장에서 생산 노동자들이 파업을 해버리면은 회사가 안 돌아가요. 그 때문에 주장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바꾸셔야 되고, 더군다나 주장된 신명이 여러분이 안 알아줬다, 내가 안 알아줬다, 무당이 안 알아줬다, 자손이 안 알아줬다 해서 이분들이 도 닦으러 기도 다니고 한다는 말 자체는 이분에게도 물어보고 싶고, 어, 대한민국의 모든 무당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할아버지가, 여러분의 할머니가 도 닦으러 기도 다니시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진짜로 받아봤냐? 여러분들이 진짜로 우리 할머니가 오실 때, 우리 할아버지가 오실 때 나한테 이미 와 계신 분이, 여러분이 이미 받아서 모셔놓고 전보고 하시는 분이 도 닦으러 다니고 기도 다니는 걸 봤냐? 여러분이 봤냐 이거예요. 아니면 여러분이 느껴봤냐 이거예요. 여러분의 할머니가 오실 때, 할아버지가 오실 때, 야 나는 도 닦고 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조상님을 여러분들이 정말 느껴봤냐 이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이 이놈의 무당들 세계에서 도 닦은 조상, 공부한 조상, 기도한 조상, 아니 여러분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한테 왔어. 나한테 느껴졌어. 나한테 지기를 줘. 나한테 느낌을 줘. 그럴 때는 이미 조를 안 닦았는데 오셨겠어요? 이미 도를 닦았으니까 오셨단 말이야. 나는 우리 조상님들이 도를 닦았느냐 안 닦았느냐 개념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죽으면은 죽는 순간 도를 닦는다고 봐요. 그 도를 닦는다 안 닦는다 이거를 너무 피상적으로 선생님들이 말하는 거에 끌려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내 몸으로 우리 할머니가, 우리 할아버지가, 여러분 애기씨가, 동자가, 손자가 도 닦고 왔다는 소리를 들어봤냐고. 어느 경우에는 동자, 손자, 애기씨, 할머니가 오늘 잘 느껴졌어. 오늘 잘 느껴졌는데 내일은 안 느껴져. 맹숭맹숭해. 어, 우리 할머니 도 닦으러 간, 그 도 닦으러 갔냐? 도 닦으러 갔나? 어디 가셨지? 이게 여러분들 생각이라는 거야. 여러분들 생각이라는 거예요. 자, 내가 식당 카운터를 갔어. 식당에 들어갔어. 어, 왜 카운터가 없지? 카운터가 가서 잠깐 주방장하고 얘기할 수 있어요. 홀서빙이, 홀서빙, 어, 식당에 갔는데, 아, 홀서빙 아무도 없어. 어, 홀서빙이 지금 주방에서 음식 가지러 갔을 수 있어. 그걸 도 닦으러 갔다고 할 거냐? 뭔 도를 닦냐? 무슨 도를 닦아요, 여러분들 조상님이. 난 대한민국 무당들이 자기 조상, 내 조상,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진짜 도를 닦았는지 안 닦았는지, 진짜 도를 닦으러 어디 가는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진짜 기도를 다니시는지, 나는 나도 기도를 안 다니고, 나는 내 신당에서만 해도 나는 뭐 기도가 넘친다고 봐요. 근데 난 신당에서도 안 해. 신당에서도 안 해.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움직이면 느껴져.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움직이는 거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도 안 하는 기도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한테 신으로 왔는데 신으로 왔는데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을 닦으러 다닌다? 나는 못 느껴봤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어, 주장에다 돌을 닦았다, 돌을 닦으러 간다 안 간다 기도하라는 그런 생각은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 여러분에게 심어준 고정관념이에요. 야, 니네 할아버지 어제 도 닦으러 갔어. 야, 니네 동자 도 닦으러 갔어. 어, 진짜 도 닦으러 갔나? 이 생각이 이미 여러분들 머릿속에 굳어져 있어서 내가 오늘 할아버지가 어? 아침에 옥수 가는데 오늘 왜 할아버지가 안 느껴지고 맹성맹성하지? 어, 할아버지 도 닦으러 가셨어요? 할아버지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럼 그 할아버지 찾아서 내가 도 닦은데 여러분들 할아버지가 어디로 간 줄 알아? 태백산 간 줄 알아? 지리산 간 줄 알아? 할아버지 어디로 가셨어요? 할아버지 어디로 가- 어디로 도 닦으러 가셨어요? 어, 난 지리산에 있다. 너 지리산 가자. 어, 지리산 가. 어, 지리산 갔는데 할아버지를 안 느껴지고 외삼촌이 느껴지네. 어, 이상하다. 왜 할아버지 지리산에 도 닦으러 가셨다는데 왜 할아버지 여기 안 계시고 어디 가시죠? 어, 그럼 또, 어, 어, 태백산 가자. 어, 태백산 와서. 어, 태백산은. 여러분 이게 소설 쓴다는 거야. 우리 할아버지가 내 몸에서 잠깐, 야, 나는 이제 너한테 뭐 더 이상 뭐 있다고 내가 있다고 표시 안 줘도 돼. 굳이 내가 뭐 맨날 너한테 뭐, 뭐 나는 뭐 쪼꼬리 먹고 담배 피우고 뭐 술 먹고 뭐 너한테 뭐 맨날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나 있다 있다 너 오늘 있다 너 어제 됐다. 아니 일 필요 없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내가 에이, 좀 어, 네가 잊어버리면 하면 얘 나도 있어. 야, 나 어디 안 갔어? 여기 있어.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서 느껴보면 알아요. 야, 이 자식아, 내가 가긴 어딜 가. 야, 니네 선생님이 날 쫓아냈다. 그 나쁜 년이 날 쫓아내. 날 쫓아냈는데 내가 어딜 가냐? 안 가고 있다. 아이고, 내가 나는 친작에 와 있었는데 얘가 그냥 난, 나는 한 번만 얘기하고 맨날 지 외할머니만 찾아. 지 외할머니, 야, 네 외할머니만 있는 게 나도 지금까지 있어서 내가 맨날 여기 와 미리 네 할머니보다 내가 먼저 와 있었어. 아이고, 나는 삼촌인데, 아이고, 내가 우리 어, 엄마 따라서 네 외할머니 따라서 내가 진작에 와 있었는데 너는 그냥 외할머니만 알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그때부터 내가 너한테 다, 어, 다리도 아프게 만들고 작두 찾아가라고 내가 칼만 들으면 그냥 막 눈이 번쩍번쩍하고 다 그게 나야 임마. 내가 너, 너한테 진작 와 있었어. 내가 가기는 어딜 가냐. 내가 약 먹었다고 네 선생님 보고 나, 날 보고 나가라 그랬지. 내가 어딜 가 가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기도해보면 똑같은 이런 현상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내 몸에 한번 실린 분은 어디 가지도 않고, 내 몸에 한 실린 어디 가서 도 닦는 것도 없고, 내 몸에 실린 조상님이 어디 가서 기도하러 다니지도 않아요. 내가 내가 모르고 있는 거야. 내가 내가 모르고 있는 거야. 내가 이분이 어디 계시는지 모르는 거야. 내 몸에 있어요. 내 몸에. 내 몸에 있는데 내 몸에 안 느껴진다고 어디 갔다. 내 몸에 안 느껴진다고 이분이 도 닦으러 갔나. 그 생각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내 몸에 자주 느껴지고 할머니가 계신가 보다. 할아버지가 이런 분만 계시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 좀 덜 느껴지고 가끔 느껴져도 일 년에 한 번을 느껴져도 그분이 그동안 도를 닦으러 갔다 온 것이 아니고 굳이 내가 매일같이 표적을 둘 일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내 몸 안에 계신 조상님이 매일같이 여러분에게 표식을 다 준다면은 여러분이 힘들어서 못 살아요. 우리가 제갓집 굿을 떼어보면 알아. 제갓집 점을 보면 알아. 그 조상님들이 느낄 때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리고 내리굿 받기 전에, 무당이 되기 전에 그 신병이라는 직위 감정 느낌으로 매일같이 울고 매일같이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그랬는데, 아, 신굿까지 받아서 신당까지 모셔놓고 내가 점을 보는데 뭘 여러분한테 그렇게 매일같이 직위를 주겠어. 그렇게 안 해도 일주일에 한 번 느껴지시는 분이 있어. 한 달에 한 번 느껴지시는 분이 있어. 일 년에 한 번 느껴지시는 분 있어. 매일 느껴지시는 분이 있어. 내리굿 받고 오 년 만에 처음 느껴지는 분이 있어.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그렇다고 그분이 어디 도 닦으러 가고 공부하러 가고 기도하러 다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몸 안에 있어도 굳이 매일같이 드러날 필요가 있는 분, 그 다음에 매일같이 드러나지 않아도 충분한 분, 이거에 따라서 자주 드러나는 분을 우리가 무당들끼리 용어로, 아, 이 할머니가 나는 주장이야, 우리 할머니가 나는 그래도 주장 떼시냐, 나는 우리 할아버지가 주장 떼시냐, 이렇게 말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